그래서 이 중에서 이제 골라서 어, 제가 쓰는 다이어리에다가 활용을 해볼게요. 최근에 이 그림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계속 보다 보니까 이 그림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이 그림은 이제 턱하고 귀, 그리고 목, 목젖 이렇게 내려가는 형태의 러프 드로잉이에요. 이제 그럼 이 그림을 가지고 어, 벽에만 걸지 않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느낌으로 다이어리를 꾸미거나 아니면 그냥 일기장을 꾸밀 때 어떻게 활용하는지, 이런 큰 그림은, 큰 그림은 약간 쪼갰을 때의 느낌이 다를 거예요. 특히나 러프 드로잉이나 선이 큰 경우는 쪼갰을 때 나오는 느낌이 달라서 어, 큰 그림을 벽에 걸기도 하는데 저는 잘라서도 많이 활용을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턱, 목젖, 목 이렇게 하고 귀. 어, 이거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저의 다이어리인데요. 다이어리를 보시면 그림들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끼워져 있어요. 어, 첫 번째 페이지 같은 경우는 제가 좋아하는 책에서 오린 거고, 두 번째는 전시회 갔다가 산 엽서, 그리고 중간중간에도 이렇게 사진들이나 어, 엽서들 또는 그냥 스케치들이 끼워져 있는데, 어, 이게 본인만의 색깔이 담긴 용품들을 좋아해서 다이어리나 공책을 거의 다 이런 식으로 꾸미는 것 같아요. 워낙에 그림 보는 것도 좋아하고 해서 항상 중간중간에 그림을 볼 수 있게, 그리고 그 다이어리의 그 느낌에 맞게 많이 꾸며놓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파일 같은 경우는 아까 보여진 것처럼 도화지나 아니면 편지지, 스티커 등을 이렇게 보관할 수도 있고 자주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활용을 하고, 이런 엽서도 그냥 그림을 그리다 만 거? 그런 것도 그냥, 어, 음, 구역 나누기 식으로 이렇게 활용하기도 하고, 사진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요. 그리고 이렇게 맨 뒤에 원래 페이지보다 튀어나온 것 같은 큰 엽서들은, 어, 또 분위기를 달라지게 하기 때문에 계속 페이지를 쓰면서도 이렇게 뒤에 비춰서 볼 수가 있겠죠. 그런 것도 활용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이 그림을 가지고 정사각형 모양으로 아까 보였던 엽서처럼 튀어나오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음, 음, 쿠사마야요이 전시회 갔을 때 산 작품인데 이렇게 펀칭해서 정사각형으로 어, 얘를 한번 오려줄게요. 이렇게 또 한 부분을 약간 클로즈업해서 하니까 또 느낌이 다르죠. 이렇게 철이 있는 부분에 대고 하나하나씩 표시를 해도 되고요. 아니면 이렇게 미리 뚫어놓은 게 있다면 얘를 그냥 바로 대고 위치를 잡아줘도 돼요. 얘도 이제 자세히 보시면 제가 자세히 보시면 맨 처음에 할 때는 이렇게 위치를 미리 표시를 하고 뚫어준 건데 얘는 두 번째니까 바로 대고 할게요. 저는 딱 폈을 때 이렇게 딱 나왔으면 좋겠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뚫 위치를 표시해줄게요.
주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만약에 자기 다이어리에 큰 섹션이 이렇게 나눠질 거 아니에요. 글만 있는 섹션 또는 사진만 있는 거 아니면 낙서 아니면 메모 위주 아니면 뭐 티켓이나 사진을 붙이는 종류가 있는 어, 공간? 이렇게 공간 공간을 나눌 때 이런 걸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엽서를 방에 붙이는 형식도 있는데 붙이는 것보다 이런 것도 되게 그림을 자주자주 볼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도 많이 활용하고 뭐 본인이 좋아하는 크기 또는 본인이 좋아하는 색감이 들어간 걸로 구성이 되다 보니까 본인의 색, 성향, 본인의 어, 무드가 되게 잘 갖고 있는 다이어리가 완성이 되기도 해요. 그래서 다이어리 이용하시는 분들은 어, 방금 알려드렸던 방법으로 큰 포스터북을 이용하셔도 되고, 그리고 그냥 집에 있는 엽서 같은 것도, 이건 투명 파일인데 어, 이제 후원자분들께 전달드린 엽서는 기본 사이즈의 엽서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엽서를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